안녕하세요, 데이원입니다. 저는 선입견이 생길까 싶어 선수 사용을 끝낸 이후 세부 스탯을 보는 편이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선수는 LH시즌 램파드입니다. 모든 선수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우선 득점 부분입니다. 1대1 슈팅이나 중거리 등 전체적인 발밑 슈팅 찬스에서 전체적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중거리의 경우는 주발과 약발을 구분하지 않고 미들라이커라는 명성에 걸맞는 미친 결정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헤딩의 경우는 180 중반이라는 애매한 신장 때문인지 낮지 않은 헤더 관련 스탯들을 지녔음에도 애매한 경쟁력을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호나우두보다 약간 더 떨어진다 정도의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피지컬 부분입니다. 높은 밸런스와 몸싸움 스탯을 자랑하며 중원에서 상대 선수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다음은 연계 부분입니다. 이 역시 만족스러웠습니다. 중원에서 침투하는 공격수에게 여러가지 종류의 패스를 찔러주거나 백패스로 조급한 흐름을 끊어주는 등 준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수비 부분입니다. 이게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짝으로 쓴 LH 비에이라가 묻힐 정도로 굉장히 넓은 활동 반경을 보이며 좋은 수비력 및 AI를 바탕으로 공을 탈취해오는데 일조해 게임의 흐름을 바꿔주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자면 정말 육각형의 CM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대본을 작성하며 알게 된 핫시즌보다 대폭 증가한 수비 관련 스탯들이 확실히 느껴지며 완벽에 가까운 공수 밸런스를 지녔기에 정말 만족하고 썼는데요. 하지만 약간 아쉽게도 180 중반이라는 다소 아쉬운 키로 인한 헤딩 경합력과 왼쪽 약발 4의 존재로 인해 약발 4의 다른 장신 중미들에게 밀리며 정말 한 끗 차이로 대장 반열에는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팀 케미에선 안 쓰면 손해 정도의 카드임에는 확실해 보입니다. 추천 포지션은 CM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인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램반장! 이게 램반장이지. 아, 이것도 근데 약발 아니었나? 약발이네. 와, 약발인데도 씨, 감기는 것 봐라. 와, 진짜 램파드 중거리 미쳤다.